육군 5사단도 새해 첫날을 K9 자주포의 우렁찬 포효와 함께 시작했습니다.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해 세계적인 명품 무기로 평가받는 K9 자주포의 사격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새하얀 입김이 쉴 새 없이 뿜어나오는 이른 새벽, 육군 5사단 명문포병대대는 K9 자주포의 힘찬 포성으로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지난 3일 경기도 연천군의 훈련장입니다. 부대는 임인년을 맞아 부대원들의 전투의지와 싸우면 반드시 이기겠다는 굳은 결의를 다지기 위해 새해 첫날부터 강한 훈련을 했습니다. 영하 15도를 넘나드는 매서운 혹한 속에서도 장병 120여 명과 K9 자주포 12문이 투입되어 진행된 이번 훈련을 통해 부대원들은 팀워크를 확인하고 기본에 충실한 사격 능력과 화력 대비 태세를 점검했습니다. 특히 새해 첫 훈련인 만큼 5사단장 김흥준 소장이 훈련에 직접 참여해 장병들과 함께 K9 포탄 사격을 진행했습니다. 지축을 흔드는 굉음과 함께 K9 자주포가 불을 뿜고 포구를 벗어난 포탄은 수킬로미터를 날아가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합니다. K9 자주포 6문이 동시에 사격하는 방식도 진행됐습니다. 장병들은 한치의 오차 없이 동시에 포탄을 쏘아 올리며 K9 자주포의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호랑이띠인 제게 특별한 2022년의 시작을 힘찬 포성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의미 있었습니다. 또한 K9 포반장으로 임무 수행 후 처음 실시하는 사회이기에 더욱 뜻깊었고 적의 어떠한 도발에도 초탄 명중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부대는 코로나19와 혹한의 추위 속에서도 안전한 훈련을 진행하기 위해 출동 전중 후에 장병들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육군 위험성 평가 체계로 훈련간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을 사전에 제거하는 등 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부대원들이 제 위치에서 역할을 잘 수행해준 덕분에 동계 화력타격 수행 능력을 한 단계 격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명문 포병대대는 새해에도 변함없이 철저한 화력 대비태세를 확립하고 코로나19 및 혹한의 날씨 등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부여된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대는 임인년 새해에도 변함없는 화력 대비 태세로 싸우면 반드시 이기는 상승 5사단의 정신을 이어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금주입니다.